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소재거리가 마땅치 않아서 오늘은 좀 애기산반 몇 개 모아서 한번 준비해 봤어요. 1번부터 4번까지는 산반이고요. 5번은 단엽이라고 해도 괜찮을 입변 준비해 봤는데 간단하게 오늘도 가보겠습니다. 1번 산반이요. 어떠셔요? 이제 소멸되면은 좀 그렇겠지만 지금 현재는 산반 아주 좋죠. 산반 좋고요. 저 밑에까지 기부까지 쭉쭉 긁어놨습니다. 오늘은 더 저렴하게 갈 거예요. 1번 산반 3만원에 택배비 별도 34,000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2번도 산반인데 요건 조금 애기 산반인데 조금 더 크면 더 좋을 텐데, 요거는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? 작은 친구들 틀리죠, 확실히. 근데 실물은 이거보다 훨씬 좀 작습니다. 이게 두 배로 확대한 거고요. 산반 좋죠? 배불뜨기 산반. 요건 잘 키우면 나중에 한 인물 한 친구 같아요. 잎도 잎엽성에 좋고요. 올해 좀 많이 발전했고 내년엔 더 발전할 겁니다. 좋은 애기 산반. 요 2번 산반, 요것도 택배비 별도 3만원. 합치면 34,000원이죠. 그러고 보니까 1번부터 4번까지는 전부 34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제 3번. 3번은 또 신화가 왜 이렇게 또 달려가지고 아주 조금 묘한 느낌이네요. 3번 들었죠? 확실하죠? 요 친구 얼마큼 더 클까요? 꽤 괜찮아질 산반 같아요. 잎이 그냥 예사 신화 같지는 않잖아요. 전형적으로 자주 색깔을 띈 산반. 요것도 34,000원이고요. 아, 비가 대단히 오네. 아, 비가 이렇게 오늘 오락가락 아주 대단하게 오네요. 4번 요거 환엽 산반으로 가도 되겠네요. 환엽 산반. 아까 비켜봐라. 산반 소멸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환엽 산반. 4번 산반도 34,000원입니다. 근데 이제 요런 잎을 보시면은, 요 끝에 이제 산반이 있었던 거죠. 요게 산반 소멸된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. 이제 산에 가서 요런 걸 찾으실 줄 알아야 되는데, 운이 좋으면 찾고 실력으로 찾기는 좀 고수들이 찾으실 수 있는 거고, 하여간 요 환엽 산반 발전 기대됩니다. 4번 산반도 34,000원이고요. 5번은 아마 단엽이지 않았었나. 노대나고 이제 새로 나와서 고생하다가 올 신화가 나왔는데 신화도 잘 나오죠.
이건 거의 단엽으로 나사지만 없이 단엽으로 보셔도 돼요. 뭐 입변, 환엽, 무엇을 갖다 다 붙여도 되고, 잎이 둥글둥글한 게 신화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요 5번 입변, 요거는 5만원 갈게요. 원위치 하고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판단하시는데 착오 생기실 것 같아서 원위치 했어요. 5번 입변, 원위치해도 좋죠. 4번 산반, 3번 산반, 2번 산반, 1번은 좀 더 기다리고. 자, 어떠셨어요? 아, 또 햇빛 나네. 아이고 참 날씨 덥기는 무척 더운데. 자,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모두 모두 춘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